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놓아라, 제발. 나는.
대감마님, 오늘 밤 굿을 하지 마십시오. 무녀의 경고를 무시하고 시작된 굿판. 하지만 그날 밤 무녀의 입을 빌려 나타난 것은 30년 전 죽은 영아의 혼령이었습니다. 김, 윤, 석 니가 나를 죽였다. 마을에서 가장 존경받던 선비 김 진사. 그의 뒷마당 우물 속에는 끔찍한 비밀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태어난 지 하루도 안 된 아기, 딸이라는 이유로 우물에 던져진 아이, 그리고 30년간 한을 품고 기다린 복수. 니는 나를 원하지 않았다. 딸이라서. 우물에서 떠오른 작은 두개골, 핏물처럼 붉은 눈물, 그리고 밝혀지는 또 하나의 공범자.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대감마님, 오늘 밤 굿을 하지 마십시오. 무녀 월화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김 진사는 이미 마당에 제단을 차려놓은 상태였습니다. 30년간 한양에서 가장 존경받던 선비, 김 진사. 그의 집 대문 앞에는 벌써부터 마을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소리여? 막내 아들이 3일째 열병으로 앓아누웠소. 당장 굿을 해야 하오. 김 진사의 목소리는 단호했습니다. 월화는 입술을 깨물었고 손에 쥔 방울이 덜그럭 소리를 냈습니다. 그녀의 등 뒤로 차가운 기운이 스며들었고 뒷덜미의 잔털이 곤두섰습니다. 해가 지자 마당에 햇불이 켜졌습니다. 제단 위에는 돼지머리와 삼색 과일이 놓였고 그 옆에 쌀과 술이 가득 담긴 그릇들이 줄지어 있었습니다. 김 진사는 도포 자락을 휘날리며 상석에 앉았고 그의 부인은 치맛자락을 여미며 옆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월화가 장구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둥, 둥, 둥 느린 박자가 어둠 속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녀의 입에서 노랫소리가 흘러나왔고 마당을 에워싼 사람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이 집에 깃든 혼령이시여, 오늘 밤 이 몸에 입을 빌려 하실 말씀을 전하소서. 월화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습니다. 장구 소리도 빨라졌고 그녀의 몸이 좌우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바람 한 점 없는 밤이었는데 제단 위에 촛불이 거칠게 흔들렸습니다. 김 진사의 부인이 치맛자락을 꽉 움켜쥐었고 그녀의 손톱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갑자기 월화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아,
그녀의 몸이 뒤로 꺾이더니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사람들이 놀라 웅성거렸고 김 진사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월화는 다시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그녀의 눈이 뒤집혀 흰자위만 보였고 입에서는 거친 숨소리가 새어 나왔습니다. 김, 윤, 석. 월화의 입에서 나온 목소리는 그녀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낮고 차갑고 어린아이 같으면서도 원망으로 가득한 목소리였습니다. 김 진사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고 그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네가 나를 죽였다. 마당에 모인 사람들이 숨을 멈췄습니다. 월화의 몸이 제단 쪽으로 천천히 다가갔고 그녀의 발이 땅을 질질 끌렸습니다. 촛불이 일제히 꺼졌다가 다시 켜졌고 제단 위의 과일들이 바닥으로 굴러떨어졌습니다. 무슨 헛소리여. 김 진사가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이마에는 식은땀이 송글송글 맺혔습니다. 부인이 그의 도포 자락을 잡아당겼으나 그녀의 손도 부들부들 떨리고 있었습니다. 월화가 김진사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뒤집힌 눈에서는 핏물 같은 눈물이 흘러내렸고 그 눈물이 턱을 타고 목으로 흘러내렸습니다. 30년 전 6월 보름날 밤 니는 나를 우물에 던졌다. 김진사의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그는 뒤로 비틀거렸고 부인이 그를 붙잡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서로를 바라봤고 누군가 작게 속삭였습니다. 30년 전이면 진사 나으리께서 막 벼슬길에 오르셨을 때가 아니요. 그때 첫 부인께서 산후병으로 돌아가셨다던데. 월화의 몸이 앞으로 고꾸라졌습니다. 그녀의 손이 땅바닥을 긁었고 손톱에서 피가 배어나왔습니다. 기어가는 손이 김진사의 발 앞에 멈췄고 그녀가 고개를 들어 올렸습니다. 나는 네 딸이었다. 네 첫째 딸. 김 진사의 입에서 신음이 새어 나왔습니다. 그의 무릎이 꺾였고 옆에 있던 부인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여보, 정신 차리세요. 하지만 김진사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시선은 월화에게 고정되어 있었고 눈동자가 크게 떨렸습니다. 월화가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녀의 옷자락이 찢어졌고 맨발의 발가락에서 피가 뚝뚝 떨어졌습니다. 그녀가 제단 위에 술잔을 집어들었고 그 술을 김 진사의 얼굴에 뿌렸습니다. 니는 나를 원하지 않았다. 딸이라서, 아들이 아니라서.
술이 김 진사의 얼굴을 타고 흘렀습니다. 그는 눈을 감았고 입술을 질끈 깨물었습니다. 어금니가 부딪히는 소리가 마당에 울렸고 사람들은 뒤로 물러섰습니다. 그날 밤 니는 나를 보자마자 얼굴을 찌푸렸다. 산파가 건네준 나를 받지도 않았다. 그리고 밤이 깊자 월화의 목소리가 끊겼습니다. 그녀의 몸이 다시 흔들렸고 입에서 구역질 소리가 났습니다. 나를 안고 뒷마당으로 갔다. 우물 앞에 섰다. 보름달이 우물 속을 비추고 있었다. 월화의 목소리는 점점 어려졌습니다. 이제는 갓난아기의 울음소리처럼 들렸고 그 소리에 마당에 있던 여인들이 눈물을 닦았습니다. 김 진사의 부인은 두 손으로 입을 막았고 온몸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나는 울었다. 배가 고팠다. 어미의 품이 그리웠다. 하지만 니는 나를 내려다보며 한숨만 쉬었다. 김 진사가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그의 손이 흙을 움켜쥐었고 손톱 밑으로 흙이 파고들었습니다. 월화가 천천히 걸어가 우물 쪽을 가리켰습니다. 그녀의 손가락 끝이 떨렸고 그 순간 우물에서 차가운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마당의 횃불이 일제히 흔들렸고 누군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저기, 우물에서 뭔가 올라오고 있어요. 사람들이 우물을 바라봤습니다. 우물 속에서 하얀 무언가가 천천히 떠올랐고 그것이 수면에 닿자 물이 검게 변했습니다. 썩은 냄새가 마당 전체로 퍼졌고 사람들이 코를 막으며 뒤로 물러섰습니다. 월화가 우물로 다가갔습니다. 그녀의 손이 우물 안으로 들어갔고 무언가를 건져 올렸습니다. 그것은 작고 하얀 뼈였습니다. 아기의 두개골이었습니다. 이게 나다. 마당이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여인들이 비명을 지르며 도망쳤고 남정네들은 뒤로 물러서며 서로를 밀쳤습니다. 김 진사의 부인이 그 자리에 쓰러졌고 하인들이 달려와 그녀를 부축했습니다. 김 진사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의 시선은 그 작은 두개골에 고정되어 있었고 입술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월화가 두개골을 김 진사 앞에 내려놓았습니다. 뼈가 땅에 닿는 소리가 또각 울렸습니다. 나는 30년간 이 우물 속에 갇혀 있었다. 햇빛 한 점 들지 않는 어둠 속에서 차가운 물에 잠긴 채로. 김 진사의 입에서 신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아, 아니요. 나는 그런 적이.
거짓말하지 마라. 월화가 고함을 질렀습니다. 그녀의 목소리가 마당 전체를 뒤흔들었고 제단 위의 그릇들이 와르르 쏟아졌습니다. 쌀알이 사방으로 튀었고 술이 바닥에 고였습니다. 니는 나를 안고 우물 앞에 섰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 딸은 필요 없다. 아들을 낳아야 과거에 급제할 수 있다. 김 진사의 얼굴에서 핏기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월화의 몸이 허공에 떠올랐습니다. 그녀의 발이 땅에서 한 뼘 떨어졌고 머리카락이 사방으로 펼쳐졌습니다. 바람이 불지 않는데도 그녀의 옷자락이 휘날렸고 눈에서는 계속 핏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나를 떨어뜨렸다. 우물 속으로. 나는 울음도 제대로 터뜨리지 못했다. 물이 입으로 코로 쏟아져 들어왔다. 김 진사가 두 손으로 얼굴을 감출습니다. 그의 어깨가 들썩였고 흐느끼는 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하지만 월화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물속에서 팔을 휘저었다. 숨을 쉬려 했다. 하지만 네 얼굴이 보였다. 우물 위에서 나를 내려다보는 네 얼굴이. 마을 사람들이 김진사를 바라봤습니다. 존경하던 선비, 가난한 이들에게 쌀을 나눠주고 과거 보는 선비들을 후원하던 어진 양반. 그 얼굴 뒤에 이런 비밀이 숨어 있었다는 사실에 모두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김진사의 부인이 정신을 차렸습니다. 그녀가 남편을 바라봤고 그의 도포 자락을 잡아끌었습니다. 여보, 이게 사실이오? 당신이 정말, 정말 그런 짓을? 김 진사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손이 떨렸고 입술만 파르르 움직였습니다. 월화가 바닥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녀의 발이 땅에 닿자 흙이 움푹 패였고 그 자리에서 검은 물이 스며나왔습니다. 그녀가 천천히 김 진사에게 다가갔고 한 걸음씩 다가갈 때마다 그의 몸이 뒤로 물러섰습니다. 그날 밤 이후 니는 과거에 급제했다. 1년 뒤에는 아들을 얻었다. 벼슬도 올랐고 재산도 불어났다. 월화가 김 진사의 멱살을 잡아끌었습니다. 그녀의 힘이 보통 여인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김 진사의 몸이 들썩였고 그의 얼굴이 월화와 가까워졌습니다. 하지만 나는 우물 속에서 썩어갔다. 살은 물고기 밥이 되었고 뼈는 이끼로 뒤덮였다. 30년 동안 김 진사의 입에서 피가 흘러나왔습니다. 그가 입술을 너무 세게 깨문 것이었습니다. 용서해다오. 제발, 제발 용서해다오.
그의 목소리는 더 이상 양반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울부짖는 짐승 같았고 애원하는 죄인 같았습니다. 월화가 그를 밀쳤습니다. 김 진사의 몸이 바닥에 나뒹굴었고 도포가 흙투성이가 되었습니다. 용서. 네가 나한테 용서를 빌어. 월화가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달이 구름에 가려졌고 마당이 완전한 어둠에 잠겼습니다. 그 순간 우물에서 기괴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기의 울음소리 같기도 했고 여인의 통곡 같기도 했습니다. 오늘 밤 니도 우물 속으로 들어가야 한다. 나처럼. 김 진사의 부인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안 돼요. 무녀, 제발 멈춰요. 제발. 하지만 월화는 그녀를 거들떠보지도 않았습니다. 월화의 손이 허공을 향했고 그 순간 김 진사의 몸이 저절로 일어났습니다. 그의 다리가 움직였고 우물 쪽으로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아니, 아니오. 내가 잘못했소. 용서해다오. 김 진사가 울부짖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몸은 그의 의지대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그를 끌고 가는 것 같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웅성거렸습니다. 누군가 말했습니다. 진사 나으리가 정말 아기를 죽였다는 말이오. 30년 전 일이라면 누가 증명할 수 있겠소? 하지만 저 무녀의 입을 빌린 혼령이 거짓말을 할 리가. 그때 김 진사의 부인이 일어났습니다. 그녀가 비틀거리며 월화에게 다가갔고 그녀의 치맛자락을 붙잡았습니다. 무녀님, 제발 우리 영감을 살려주시오. 제가 뭐든 하겠소. 돈도 드릴 것이고 논밭도 드릴 것이오. 월화의 눈이 그녀를 향했습니다. 뒤집힌 눈동자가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왔고 핏물 같은 눈물이 멎었습니다. 월화가 입을 열었고 이번에는 어린아이의 목소리가 아니라 그녀 자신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부인, 어찌 그리 모르시오? 저 양반은 네 남편이 아니라 살인자요. 부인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그녀가 고개를 저었고 눈물이 볼을 타고 흘렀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우리 영감은 그런 분이 아니요. 착하고 어진 분이요.
월화가 그녀의 손을 뿌리쳤습니다. 착하다고, 어질다고, 30년간 제 딸의 혼령을 우물에 가둔 자가. 부인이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녀의 손이 흙을 움켜쥐었고 온몸이 흐느낌으로 떨렸습니다. 김 진사는 이미 우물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의 발 하나가 우물 난간 위에 올라갔고 몸이 앞으로 기울었습니다. 제발, 제발. 그가 마지막으로 외쳤습니다. 하지만 그의 몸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우물 안을 들여다보자 그 속에서 작고 하얀 손이 튀어나왔습니다. 아기의 손이었습니다. 그 손이 김진사의 도포자락을 잡아끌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달려갔습니다. 누군가 김진사의 팔을 붙잡았고 누군가 허리를 껴안았습니다. 나으리, 정신 차리시오. 놓지 마시오. 떨어지면 안 돼요. 하지만 그 손의 힘은 너무 강했습니다. 김 진사를 붙잡은 사람들의 몸까지 우물 쪽으로 끌려갔고 그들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월화가 손을 올렸고 그 순간 모든 움직임이 멈췄습니다. 잠깐. 월화의 목소리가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그 목소리에는 묘한 힘이 담겨 있었고 마당에 있던 모든 사람이 숨을 죽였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월화가 김진사를 바라봤습니다. 그녀의 눈이 다시 뒤집혔고 어린아이의 목소리가 돌아왔습니다. 나를 우물에 던진 건 네 혼자가 아니었다. 김진사의 얼굴에 당혹감이 스쳤습니다. 부인이 고개를 들었고 마을 사람들이 웅성거렸습니다. 누가 또 있단 말이오. 월화가 마당 한쪽을 가리켰습니다. 그곳에는 머리가 하얗게 샌 노인이 서 있었습니다. 마을의 훈장, 박영감이었습니다. 그는 김 진사의 스승이자 오랜 벗이었습니다. 박영감이라니. 사람들이 놀라 뒤로 물러섰습니다. 박영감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고 그의 지팡이를 쥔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무슨 헛소리냐. 나는 그날 밤 그 집에 가지도 않았다. 월화가 웃었습니다. 하지만 그 웃음소리는 소름 끼쳤습니다. 아기의 웃음 같으면서도 저주 같았습니다.
거짓말. 니는 그 집에 있었다. 사랑채에서 술을 마시고 있었다. 박 영감의 입이 떡 벌어졌습니다. 그의 눈동자가 흔들렸고 뒷걸음질을 쳤습니다. 그날 밤 김윤석이 니한테 왔다. 딸이 태어났다고 어찌하면 좋겠냐고 물었다. 김진사가 박영감을 바라봤습니다. 그의 눈에는 배신감이 가득했습니다. 영감, 설마 당신이. 박 영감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몸은 떨리고 있었고 입술은 파래졌습니다. 월화가 계속 말했습니다. 니는 이렇게 말했다. 딸은 집안의 재앙이라고. 딸을 키우면 과거에 급제할 수 없다고. 그러니 없애버리라고. 마당이 조용해졌습니다. 바람 소리조차 들리지 않았고 사람들의 숨소리만이 어둠 속에서 울렸습니다. 아니, 아니야. 나는 그저 농담으로 한 말이었다. 설마 진짜로 그럴 줄은. 박 영감이 소리쳤습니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변명처럼 들렸습니다. 월화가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그녀의 발이 땅을 밟을 때마다 흙이 검게 변했고 그 위에서 연기가 피어올랐습니다. 농담. 사람 목숨을 농담으로. 박 영감이 뒤로 물러섰습니다. 하지만 그의 등이 담장에 닿았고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습니다. 니는 그날 밤 김윤석을 따라 뒷마당으로 갔다. 우물 앞에 섰다. 그리고 나를 내려다봤다. 박 영감의 다리에서 힘이 빠졌습니다. 그가 담장에 기댄 채 주저앉았고 지팡이가 땅에 떨어졌습니다. 내가 잘못했다. 용서해다오. 그의 목소리는 더 이상 훈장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울먹이는 노인의 목소리였습니다. 월화가 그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이 박 영감의 얼굴과 가까워졌고 뒤집힌 눈동자가 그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니는 김윤석에게 말했다. 빨리 던지라고. 망설이지 말라고. 그래야 과거에 급제한다고. 박 영감이 얼굴을 두 손으로 감쌌습니다. 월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녀가 하늘을 올려다보자 구름이 걷히고 달빛이 마당을 비췄습니다. 그 빛 아래서 우물의 물이 반짝였고 그 속에서 무언가 꿈틀거렸습니다. 오늘 밤 두 사람 모두 값을 치러야 한다.
월화의 손이 허공을 향했습니다. 그 순간 김진사와 박영감의 몸이 동시에 일어났습니다. 두 사람 모두 우물 쪽으로 걸어가기 시작했고 그들의 입에서는 비명이 터져나왔습니다. 안 돼, 안 돼. 살려다오. 제발. 마을 사람들이 달려들었습니다. 누군가 김진사를 붙잡았고 누군가 박영감을 막아섰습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힘은 너무 강했습니다. 그들을 붙잡은 사람들까지 함께 끌려갔고 비명이 사방에서 터져나왔습니다. 그때 김진사의 부인이 월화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무녀님, 제발, 제발 막아주시오. 저 사람이 잘못한 건 맞지만 목숨까지 빼앗지는 마시오. 월화가 그녀를 내려다봤습니다. 어린아이의 목소리가 차갑게 울렸습니다. 네 남편은 나한테 목숨을 빼앗았다. 태어난 지 하루도 안 된 나를. 부인이 바닥에 이마를 찧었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이마에서 피가 흘렀고 그 피가 흙과 섞였습니다. 제발요, 제발요. 제가 대신 벌을 받겠소. 제 목숨을 가져가시오. 월화의 몸이 흔들렸습니다. 어린아이의 목소리가 잠시 멈췄고 그녀 자신의 목소리가 새어 나왔습니다. 부인, 일어나시오. 부인은 죄가 없소. 하지만 부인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계속 이마를 땅에 찧었고 목소리는 점점 약해졌습니다. 제발, 제발. 월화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이번에는 핏물이 아니라 진짜 눈물이었습니다. 그녀의 손이 떨렸고 허공을 향했던 손이 천천히 내려왔습니다. 김진사와 박영감의 몸이 멈췄습니다. 두 사람 모두 우물난간에 반쯤 걸쳐진 채로 멈춰 있었고 그들의 얼굴은 공포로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월화가 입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벌은 받아야 한다. 그녀가 우물을 향해 손을 뻗었습니다. 우물 속에서 빛이 솟아올랐고 그 빛 속에서 작은 형체가 떠올랐습니다. 아기였습니다. 투명하고 하얗고 슬픈 눈을 한 아기였습니다. 나는 30년간 한을 품고 있었다. 하지만 이제 깨달았다. 복수는 끝이 없다는 것을. 아기의 형체가 천천히 사라졌습니다. 그와 동시에 우물 속에 검은 물이 맑아지기 시작했고 썩은 냄새도 사라졌습니다.
월화가 김진사와 박영감을 바라봤습니다. 두 사람은 남은 생을 참회하며 살아라. 매일 이 우물 앞에서 절을 올려라. 그리고 가난한 이들에게 재산을 나눠줘라. 그것이 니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속죄다. 김 진사가 바닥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박영감도 그 옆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눈물을 흘렸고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고맙소, 고맙소. 반드시, 반드시 그리하겠소. 월화의 몸이 힘없이 쓰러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달려가 그녀를 부축했고 누군가 물을 떠다 입에 대었습니다. 월화가 천천히 눈을 떴고 이번에는 정상적인 눈동자였습니다. 무슨 일이? 그녀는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굿을 시작한 순간부터 지금까지의 모든 일이 까맣게 지워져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설명했습니다. 월화의 얼굴이 창백해졌고 그녀가 우물을 바라봤습니다. 그 아기의 혼령이 정말 나를 통해? 우물은 이제 고요했습니다. 물은 맑았고 달빛이 수면에 반짝였습니다. 마치 30년간의 한이 모두 풀린 것처럼 김진사와 박영감은 그날 밤부터 매일 우물 앞에서 절을 올렸습니다. 해가 뜨기 전부터 해가 질 때까지 두 사람은 무릎을 꿇고 참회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김진사는 자신의 논밭 절반을 마을의 가난한 과부들에게 나눠줬습니다. 박영감은 서당을 열어 가난한 아이들을 무료로 가르쳤습니다. 1년이 지나자 마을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진사 나으리가 예전보다 더 어지러지셨소. 박영감도 훈장님답게 아이들을 잘 가르치시오. 하지만 아무도 그날 밤의 일을 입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마을의 비밀이 되었고 우물은 다시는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3년이 지난 어느 날 김 진사가 병들어 누웠습니다. 그의 막내 아들이 한양에서 의원을 불러왔지만 의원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미 늦었소. 며칠 못 가실 것이오. 김 진사는 임종 전날 밤 가족들을 모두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내가 저지른 죄를 너희는 절대 잊지 마라. 그리고 우물을 메워라. 다시는 그곳에서 물을 깃지 마라. 가족들이 눈물을 흘렸고 김 진사는 그날 밤 조용히 숨을 거뒀습니다.
박 영감은 김 진사보다 오래 살았습니다. 90이 넘은 나이까지 살면서 그는 매일 우물 앞에서 절을 올렸습니다. 그의 무릎은 못이 박힌 것처럼 굳었고 허리는 더 이상 펴지지 않았습니다. 어느 겨울날 박 영감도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마지막 말은 이것이었습니다. 미안하다. 정말, 정말 미안하다. 우물은 결국 흙으로 메워졌습니다. 그 위에는 돌탑이 세워졌고 마을 사람들은 매년 정월 대보름이면 그곳에 작은 제사를 지냈습니다. 월화는 그 후 굿을 그만뒀습니다. 그녀는 절에 들어가 비구니가 되었고 평생 동안 죽은 영혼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그 마을도 변했습니다. 옛 김 진사의 집터는 밭이 되었고 우물이 있던 자리는 아무도 찾지 않는 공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마을의 노인들은 아직도 그날 밤 이야기를 기억했습니다. 보름달 뜨는 밤이면 우물이 있던 자리에서 아기의 울음소리가 들린다는 소문도 있었습니다. 진실인지 거짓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 우물 속에는 30년간의 한이 잠들어 있었고 그 한은 결국 세상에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